사각형입니다. 그 다음에 B에서 뭐 연장을 해놓은 상태인데 여기가 우리는 구십 도라는 걸 알고 있지. 그러면 여기 삼각형이라고 하는 것이 직각삼각형, 직각삼각형, 중점, 외심이 되겠죠. 그러면 여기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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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가 전부 다 같다라는 표현이 됩니다. 그러면 각을 여기를 x로 쓴다면 여기도 x가 될 거고 여기는 이 엑스가 될 거고, 그럼 여기라는 것은 구십 도 빼기 x라 쓸 수가 있겠지. 아, 굳이 안 써도 되겠네. 그냥 큰 삼각형 볼게요. 큰 삼각형. 자, 여기 x 있어요. 이 엑스, 여기 이등변이었으니까 여기도 이 엑스. 그럼 이쪽 각이라고 하는 것은 백이십삼 도, 구십 도 더하면 되니까. 그러면은 백팔십에서 백이십삼 도를 뺀다라는 것은 여기 x와 이 엑스를 더한 것, 즉 삼 엑스랑 같더라. 그러면 계산하면 오십칠 도라는 것이 삼 엑스. 그럼 x라고 하는 것은 십구 도라는 걸 알 수가 있겠네요. 자, 그렇다면 자, 여기 있는 이 삼각형이 또 이등변 삼각형이다. 그럼 여기 이 엑스잖아. 그럼 이 수선을 쭉 그을 수 있다라는 뜻이 될 것이고, 여기가 x. 그러니까 물어본 각이란 구십 도에서 십구 도만 빼면 되더라. 그러면 칠십일이라는 사 번이 나오겠네.